10번 한번 봐볼게. 문제 봤더니 2차 함수와 x축의 교점을 구하래. 누구랑 누구의 관계지? 또 2차 함수랑 x축의 관계네. Y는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4와 x축을 직선으로 나타내면 y는 0이라고 했잖아. 근데 y는 y는 똑같기 때문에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지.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4는 뭐구나? 0이구나. 이때 뭐 구하래? x좌표 좀 구하래. 뭐 하면 돼? 인수분해. xx 64 마바. 그래서 만나는 점의 x좌표는 0이 돼야 되니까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0이 되거나 6 또는 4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 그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볼게. 다음 문제 봤더니 또 2차 함수랑 x축의 관계잖아. 그러면 우리는 식이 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6은 뭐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돼. 그때 두 점에서 만난대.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때 한 점 A의 x좌표가 3이래. B의 x좌표는 어떻게 돼? 원래는 인수분해가 되면 편할 텐데 여기서 x값이 뭐가 나온대? 3이 나온대. 그러면 다른 x값은 뭐가 나와? 지금 이거를 묻는 문제야. 그럼 문제가 어떻게 바뀌었어? 2차 방정식인데 무슨 근이 나왔어? 두 근이 나왔잖아. 두 근. 두 근의 합이 나와줘야 되고요. 두 근의 곱이 나와줘야 되고요. 두 근의 합 구하는 공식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가 뭐 나왔어? 1이 나오고요. b는 a가 나오고요. 그럼 한마디로 마이너스 a분의 b. 한마디로 마이너스 a가 나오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지. A분의 c 6이 나온다. 그래서 네모값은 뭐가 나와? 3 곱하기 네모가 6이 되니까 네모는 뭐? 2. 그래서 b의 x좌표는 2, 5번.